어, Z하고 Z바가 다르대. 이 말의 의미는 같은 게 뭐지? 실수잖아. 어, Z는 실수가 아니래요. 근데 Z제곱 빼기 Z 빼기 일의 제곱이 실수래. 어, Z 빼기 일의 제곱이 실수래요. 이럴 때 Z하고 Z바를 더하라는 문제. 오늘 어떻게 푸냐? 어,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나는 이렇게 풀게요. Z 빼기 일의 제곱이 실수래. 복소수에서 실수될 필요 충분 조건은 뭐야? Z 빼기 일의 제곱이나 Z 빼기 일의 제곱에 뭐 하나, 바 하나 같은 게 실수 조건이잖아. 됐나요? 켤레와 원래 같은 거고. 그러니까 요거를 전개하는 거예요. Z제곱 빼기 이제트 플러스 일이고 얘는 Z바 빼기 일의 전체 제곱이잖아. 일의 바는 일이니까 전체 바가 각각으로 된다는 거. 그러면 Z바 제곱 빼기 이제트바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일이 넘기면 Z제곱 빼기 Z바 제곱 빼기 이에 Z 더하기 Z바 Z 빼기인가? 는 영이니까 요거는 Z 빼기 Z바로 묶어내면 Z 더하기 Z바 빼기 이는 영이잖아. 근데 그러면 Z하고 Z바가 같거나 또는 Z하고 Z바 더한 게 이더라. 그래 되는데 얘는 같지가 않지. 왜냐면 다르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얘는 이네. 그래서 답이 이다. 이렇게 푸는 게 어, 좋은 풀이 중에 하나임. 두 번째 풀이는 자, 상식으로 봐요. Z 빼기 일의 제곱이 두 개 뺏는 거 제곱이 실수되려면 Z 빼기 일이 어떻게 돼야 될까? Z 빼기 일이 실수거나 또는 Z 빼기 일이 순허수구나. 이 두 개 아니야? 제곱했는 게 실수되려면 i가 안 생기려면 Z 빼기 일이 올려라. Z 빼기 일이 실수거나 Z 빼기 일에 Z 빼기 일이 순허수거나 하면 되잖아. 제곱했는 게 실수되는 건 i가 사라지는 방법은 순허수면 사라지고 실수면 사라져. 근데 여기서 실수는 불가능해요. Z 빼기 일이 실수란 말은 Z가 실수인 거고 Z하고 Z바가 같지 않아. 그래서 얘는 아니니까 결국은 얘가 순허수란 얘기지. 그 말은 Z는 일 플러스 뭐 비아이 이런 꼴이잖아. 순허수니까 B는 영이 아니겠고. 그래서 Z하고 Z바를 더하면 일 더하기 비아이, 일 빼기 비아이니까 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것도 하나 방법.
됐나요? 그 다음에 얘 풀이는 또 푼다 그러면 어떻게 풀어? 두 세 번째 풀이는 아, Z를 A 더하기 비아이로 놓자. A, B는 실수구나. 이렇게 해서 푸는 것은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다고 보고 하시라고. 일단 기억할 거는 얘가 실수란 말이 뭐다? 바한 거나 안 한 게 같다라는 이 사실 있잖아요. 요거는 이용해서 푼다는 거 하나. 그 다음이 제곱해서 실수된다는 말이 뭔지 요거 알면 좋겠고. 최후의 수단은 얘라고. 자, 에이비가 실수란 조건까지 써서. 됐지?